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우리가 종종 교회의 어떤 불미스러운 소식들, 또 교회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들, 또 현재 교회들의 현실에 대한 어떤 탄식 소리들이 들리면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이 지경에까지 왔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해서 마음이 답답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의 지금까지 역사를 볼 때 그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자주 있었고, 초대교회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지 못해서 이러한 안타까운 모습들이 나타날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교회의 부족한 모습을 볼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 오늘 이 시편 80편을 우리가 함께 묵상을 하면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편 80편 중에 중심적으로 나오는 것은 포도나무에 관한 비유의 얘기가 나와요. 시인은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비유를 합니다.
오늘 요즘 포도를 재배할 때는 지지대를 이렇게 땅에다가 설치를 해서 꽂아서 포도 넝쿨이 땅에 닿지 않고 이렇게 사람들이 작업하기 좋게 사람 키만큼 지지대를 따라서 이렇게 넝쿨이 타고 올라가게 해서 포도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데, 자연 상태의 포도는 그 넝쿨이 이렇게 지지대가 없기 때문에 땅으로 퍼져가요. 땅으로 퍼져가서 거기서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11절 말씀에도 그런 표현이 있어요. 이스라엘이 마치 뿌리를 깊이 박은 포도넝쿨이 이렇게 퍼져가는 것처럼 번성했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게 뭐냐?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가 언제냐? 다윗 임금과 솔로몬 임금 때였어요. 이스라엘의 지배력이 서쪽으로 지중해까지, 바다까지, 동쪽으로는 티그리스 유브라데 강까지 뻗쳤던 적이 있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나라의 힘을 발휘하고 강성했던 때가 있어요. 이 때를 떠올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가지가 바다까지, 넝쿨이 강까지 미쳤다. 그런데 그 다음 11절이 지나고 12절에서 또 반전의 말씀이 나와요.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담을 헐어서 지나가는 이들이 그 성장한 포도를 따먹고, 누가 따먹었습니까? 지나가는 이들이 누구예요? 멧돼지와 들짐승들이 그것을 따먹도록 담을 헐어버리셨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기서 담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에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또 지나가는 이들 멧돼지 들짐승은 주변의 이방 국가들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시인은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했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79편, 80편 이렇게 넘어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악을 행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만 그렇습니까? 우리 한국교회도 그런 역사가 있어요. 지금도 이어지고 있죠. 세계 선교 역사에서 유례가 없는 부흥을 한 나라가 한국이에요. 한국 기독교예요. 본문의 포도나무처럼 한국교회가 세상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여러 모양으로 멧돼지와 들짐승의 공격을 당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 또 변함없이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에서 벗어나면 하나님의 보호는 사라집니다. 담을 허셔서 멧돼지와 들짐승이 포도나무의 포도 열매를 그냥 먹어버린 것처럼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에서 벗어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사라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의 공격에 무방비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명심해야 돼요. 재정이 없어서, 뭐 일할 사람이 없어서, 뭐가 없어서, 뭐가 없어서 교회가 힘을 못 얻는다. 아닙니다. 그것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일 뿐이고 그 중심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 하나님 말씀에서 제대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에 제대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시인은 그런 모습들을 토로하면서 하나님이 돌아오시기를 간청하고 있어요. 14절 넘어가면 포도나무가 과실수잖아요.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사람의 돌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돌봄이 필요해요. 가지치기도 해야 되고 거름도 필요하고, 예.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심으시고 힘있게 하신 포도나무 줄기와 가지를 돌보아 달라고, 그래서 오늘 14절 15절에 간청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봐달라고. 이스라엘이 아무리 과거에 잘 나갔어도 다윗 왕 때, 솔로몬 왕 때 그렇게 서쪽으로 동쪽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며 번져나갔어도 한국교회가 세상을 주름잡는 선교 강국으로 이름을 날렸어도 우리 재건교회가 아무리 우상숭배 안 하고 안 했다고 말로만 그것을 제대로 이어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사라져요. 과거만 가지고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사라지면 불타고 베어서 떨어져 나가는 포도나무에 불과해요. 멸망당하는 겁니다. 그것이 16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시인은 주를 위해서 힘있게 하신 인자가 왕에게 하나님의 손을 얹으셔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해달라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해달라고 17절에 간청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가 되어야, 주셔야만 이스라엘이라는 포도나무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라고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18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아무리 역사가 오래되고 많은 사람이 모였었고 그래서 재정이 흘러 넘쳤고 넉넉한 교회가 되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사라지면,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이 당연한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잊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는 과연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처럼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가? 하나님이 담을 허시지 않도록 하나님의 돌보심을 정말 간구하고 있는가? 그렇게 하려고 지도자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사역할 수 있도록 정말 기도하고 있는가? 살펴야 돼요. 점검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80편의 이 시편도 어제 했던 79편의 시와 마찬가지로 나라와 공동체, 그 위기, 그 고난을 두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내용이에요. 그것이 북이스라엘의 멸망 앞에서, 남유다의 멸망 앞에서든지 결국은 뭐냐? 모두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드리는 간절한 구원의 기도예요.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 그런데 차이는 뭐냐? 79편의 시에서는 자신들의 고난 때문에 원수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더럽힌다는 부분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으면, 오늘 이 80편 시에서는 공동체가 스스로 철저히 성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철저히 공동체가 스스로 자기를 성찰하는 모습을. 먼저 공동체는 오늘 80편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심을 분명하게 딱 깨닫고 있어요. 그리고 자신들이 얼마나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가슴 깊이 돌보고 되돌아보고 있어요. 이 내용이 어떤 거냐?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이런 것을 후렴구를, 시편은 노래글이기 때문에 후렴구가 반복이 되는데 그 후렴구를 통해서 우리가 돌아볼 수 있어요. 기도의 목적은 분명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양떼이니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간구를 하고 있지만 그들의 후렴구에 거듭 나오는 말씀이 뭐냐? 우리를 돌이키소서라는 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우리를 돌이키소서.
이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에 어떻게 보면 혁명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하나님께 탄원하는 구원의 기도를 보면 이렇게 해요. 우리에게 돌아와 주십시오. 우리가 우상숭배를 해서 우리가 많은 죄들을 지어서 하나님 우리를 떠나서 우리가 고난당하니까 다시 우리에게로 돌아와 주소서. 이게 일반적인 기도예요, 성경에서. 그런데 오늘 80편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우리를 돌이키소서. 우리를 돌이키소서. 이런 구절이 나온 데가 없어요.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오늘 우리를 돌이켜달라고 기도합니다. 문제에 맞닥뜨렸을 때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은 개인적으로 하는 것도 정말 힘들지만 공동체가 스스로 돌아보기 위해서 마음을 모으는 것은 더더욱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를 돌이키소서. 공동체가 되면 잘못된 집단의 의견을 가지고 이해하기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도 있고 잘못된 결정을 내릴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불합리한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자리에서 우리를 돌이키소서라고 먼저 자신을 성찰해야 됩니다. 그 후에 돌아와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가 된다. 오늘 이스라엘의 이런 모습들, 공동체 간구를 보면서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 내 모습이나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사실 하나님이 당장 떠난다고 해도 할 말이 없을 만큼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 그러나 그때도 우리는 주님을 붙잡아야 된다. 이스라엘이 스스로 우상범죄 때문에 자신들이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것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를 돌이켜달라고, 우리에게 다시 오시라고 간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부끄럽지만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너무나 부끄럽고 입이 100개라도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 우리를 돌이켜 주십시오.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우리 몸, 우리 마음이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이곳에 다시 오셔달라고, 우리의 이런 잘못된 것을 돌이켜달라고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부끄럽지만 유구무원이지만 그래도 하는 것은 그 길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이스라엘 포도나무는 번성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담을 의지해야 했어요. 뭐 바닥까지 뻗어나가든 강까지 뻗어나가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들짐승과 멧돼지를 막으시는 그 담을 세우셨다는 것을 인지를 못했던 거예요. 담을 허시니까 다 사라지잖아요. 담을 허시니까.
우리 교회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수, 재정, 역사와 전통, 옛날에는 어떻게 했네, 거기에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의지를 해야 돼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하나님 말씀 위에 서지 않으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들어가지 않으면 이스라엘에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게 세우셨던 담을 허실 수도 있다라는 그 긴장감을 놓치면 안 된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해놓았든 하나님이 담을 허시는 순간 다 무용지물이 됩니다. 다 무용지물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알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잎만 무성한 나무, 하나님이 쓸모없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잎만 무성한 나무 가지고는. 들포도 맺는 나쁜 나무 역시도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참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 말고는 도무지 방법이 없습니다. 도무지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거해서 정말 좋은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성도, 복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